<laughs> 아, 아니 지하철 수업 만들고 나서 훨씬 몸이 편해졌어요. 그러니까 아니 심리적으로 괴롭, 괴로운 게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? 몸이 편해진 건지 심리적으로 편해진 건지 잘 모르겠어. 근데 아무튼 그, 그 뭐야 뭔가가 편해지긴 편해졌어요. 근데 <laughs> 아침에 일어나면 어깨가 아파. 여기가 여기 목까지 힘들어. 이게 근데 병원을 가고 싶은데 이제 한의원을 가고 싶은데 이 한의원이 무서워. <laughs> 아니 침 맞은 것도 무섭지만 이게 오래 다니면 내 그 약을 그 뭐지 한약을 조절 안 하면 찬밥 신세야. 인사도 안 하고 뭐 저 인간이 왜 자꾸 와 그런 식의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다른 데를 가자니 다른 데도 무섭고 아씨 이거 좀 이거 가야 되는데 이거 너무 이제, 이제 좀 저기 하는 것 같아. 내가 요즘 좀 저기 뭐지 자꾸 저 집 때문에 화가 나니까 또 어깨가 더 아픈 것 같아. 아니 추석 수업 끝나고 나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그 과제물 끝나고 추석 수업 끝나고 나니까 이제 저 집이 이제 저기 화가 나는 거야. 이제 짜증나. 그러니까 또 어깨가 아프기 시작해. 여기 뒤에까지 어제 밤에는 이게 전에도 아플 때 여기가 막 열이 났었거든요. 근데 또 그래. 지금 여기까지 좀 심, 저, 또 내려가는 것 같아. 아우, 왜 누가 막 꾹꾹 좀 저기 좀 했었으면 좋겠어. 안마 좀 해줬으면 좋겠어. 그 혼자 사는 게 제일 나쁜 게 그거예요. <laughs> 아니 사람 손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. 아무리 약, 약으로 하지만 약으로는 그건 안 되고 사람 손이 필요할 때가 있어. 아우 여기, 여기까지 지금 여기 좀 내려오고 있어. 아 미쳐버리겠어 <laughs> 진짜. 아, 빵을 먹어야지.